잔소리만 늘어놓고선 내가 하는 일에 참견하지 말아달라고! 하이드. 어쨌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지미! 이런 지미. 이게 아마도 네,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워낙 기존 애가 워낙 약했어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막 눈에 띄게 세졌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그렇게까지 세졌을까 싶긴 한데. 아쿠알타 스플래시 빵야. 루키어스. 아이고. 루키어스. 아, 77. 좋은데요? 아까 막 17 이랬던 것 같은데. 물론 이제 뭐 몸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단타로 빨리빨리 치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극혐이야. 아, 독댐. 반피 가까이네. 자. 아, 루티스 점점 마나가 좀 많이 다네. 아껴야 되겠다. 프레곤 동굴. 어? 너다, 지미. 자, 보물은 어느 쪽일까나? 빨리 하지 않으면 또 루키어스에게. 내가 뭐 어쨌다고? 뭔가 닮았어. 캐, 벌써 쫓아온 거야? 산길에 꽤나 마수가 어슬렁거리던데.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말이야. 너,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싫다고. 잠깐 놀러왔을 뿐이야. 악덕 상인이 숨겨놓은 이봐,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시끄러워. 잔소리만 늘어놓고선 내가 하는 일에 참견하지 말아달라고. 하이드. 어쨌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지미! 이런 지미. 놓친 건가? 저 녀석이 지미인가? 꽤나 악동 같네. 하지만 훌륭하게 사라져버렸어. 주문을 외우는 모습도 없었다고. 왜 그래, 루티스? 사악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 대량의 마수가 배회하고 있는 것 같아. 왼쪽이야. 뭐라고? 말을 듣고 보니 왠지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왼쪽으로 갈 거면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왼쪽으로 가란 얘기잖아. 자, 물론 지미는 오른쪽으로 갔지만 메시지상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요 정도는 우리가 좀 속아 넘어가 줄 수는 있는데 정령이 있네? 그래?
오, 회피. 접근전은 못한다. 아, 원거리로? 원거리 좋다. 왜냐면 우리가 전부 다 이제 앞에서 싸우는 애들이기 때문에 뭐 멀리서만 때리면 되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임팩트. 앞에서 둘이 해주고, 좋아요. 앞에서 둘이 해줍니다. 얘하고 라볼 가자. 라볼 갑니다. 자, 뇌강참. 아, 한 방에 안 끝나네. 라볼 가자, 라볼. 아, 데미지가, 그래도 이게 나쁘지 않은 게 범위구나. 그래요. 범위 못 참지. 라볼 가자. 라볼 범위 못 참지. Silence. 임팩트 걸어주고. 그럼 silence가 걸렸으면은 뭐 마법 같은 걸 못 쓰는 거겠죠? 그러니까 라볼 해주고. 좋아. 나쁘지 않아요? 네. 팍. 와. Silence. 걸어라 걸어. 네가 건다 한들 뭘 할 수 있니? 공격. 피했고. 팍. 마무리. 팍. 좋아요. 저쪽으로 한번 가줄까요? 약간 속아주는 느낌으로 일로 갔었잖아요. 지미는 일로 갔습니다, 사실. 일로 갔는데. 어? 이건 빈 보물상자야. 그러고 보니 이 동굴이지 않아? 그 기분 나쁜 상인이 물품을 보관했다고 한 게. 예감이 좋지 않아. 상자에는 교회 물건이 있다. 가져가면 발두스의 분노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쓰여져 있네요. 아, 여기가 어허, 뭐 많으니까 건풍섬도 한번 가고, 얘도 검성 풍신참 가겠습니다. 자, 건풍섬 팍! 아, 한 방에 안 죽었어. 자, 더팽 팍! 와, 안 죽어? 아니야, AT 브레이크 안 써. AT 안 씁니다. 던져!
가자 가자. 핫! 나쁘지 않아. 자, 검성 풍신창. 아, 확실히 루키어스는 약한 건 어쩔 수가 없네. 아, 이거 맞는 것도 아프네. <laughs> 맞는 것도 아프네. 더글라스가 훨씬 세구만. 왜 루키어스 이렇게 되게 강한 척해. 더글라스가 훨씬 세네. 아이템. 어비는 프레아의 비약. 이거가 마나 채워주는 건가? 이렇게 들어와. 아직 뭐 쓸 건 많으니까요. 더팽 정도 써도 될 것 같고. 그림자. 그냥 공격하고 갑니다. 그림자. 오, 좋다. 그림자 좋네. 아유, 맞았어. 내가 먼저 때렸는데. 그나마 장점은 멀리서 때린다는 거죠. 내가 먼저 팍! 좋았다. 이걸로 어쨌든 어빈의 레벨업을 할 거니까요. 팍. 오케이. 팍. 달려와. 아여. 진짜 아프다. 적들이 약하진 않네. 자, 어빈 레벨업. 어우, 왔나? 마수의 수가 왠지 이상해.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아. 지미 녀석. 마수에게 발견되건 하진 않겠지? 또 나왔다. 이래서야 끝이 없어. 아, 진짜 끝이 없다고. 아씨. 더팽. 그리고 그림자. 아, 스핀 니들 갈까요? 니들. 자, 스핀 니들 좋아요, 이거. 멀리서도 맞추는. 그 다음에 너무 없는데 이제. 검성, 검풍성. 가자. 스핀 니들. 아, 멀리서 맞추는 것만 좋지. 일단 AT 브레이크. 그 다음에 그림자.
받아라. 아, 안 죽어. 쟤 멈춰버렸다. 가둬버렸네. 좋다. 이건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권풍선 쓰고. 파박! 세게 나갔네. 좋았다. 일단 덮행. 잠깐, 너 덮행이고, 그 다음에 일반 공격, 덮행, 1, 2. 이거 나쁘지 않아. AT 브레이크가 아직 한 번 남았네. 한번 써. 일단 마무리. 제발. 맞았어, 둘. 아프네. 일단 뭐 좋습니다. 일단 잡습니다, 이 친구. 마무리. 그림자 좋네. 그림자가 사기네. 뭐야, 아직도 아니야? 아이템. 어빈의 서클렛. 아, 이게 뭐죠? 방어력 올라가고 마력이 올라가구나. 이거 마법사 거네. 저는 이제 마법사가 아니니까. 어? 왜 그래, 루티스? 이런 곳에 사람이. 어이, 괜찮은 거야? 이 살기는. 조심해. 그 남자는 오크틈 사도의 일원이야. 뭐라고? 마도사는 기분 나쁜 주문을 시작했다. 아, 얘가 불러낸 거였어? 어디서 나온 거야? 생명에서의 기록된 마법. 공간을 왜곡해서 마술을 소환한 거야. 해치울 수 있겠어? 해보는 수밖에. 우쭐대지 말라고, 이 녀석. 응? 오유. 각오해라. 도망쳐버렸어. 루키어스, 다친 데는 없어? 아, 살았어. 제법인데 꼬마? 너의 이름은 알고 있어. 그 유명한 신내 더글라스지? 그쪽에 머리띠를 한 형은 어빈이야. 이쪽의 누나는 루티스. 덕분에 살았어, 지미. 고마워. 헤헤, 잘됐어. 그러면 조심해서 돌아가. 형한 애들은 모습을 감출 수 없을 테니까.
기다려. 응. 왜 그래? 도망쳐봐. 아? 뭐라고 했어? 도망치라고 말했어. 싫다고. 너에게 명령을 들을 이유 따윈 없어. 뭔 소리지? 헤헤, 조금 배가 안 좋아서 말이야. 흥, 기운이 좋은 회충인가 보네. 내가 문질러줄까? 싫다고 루키어스. 잘 가. 어딜? 어떻게? 기척만 파악한다면 문제없다고. 훌륭해. 제길, 이거 놔 루키어스. 이게 생명의 은인을 대하는 태도야? 이건 별개의 문제야. 이번에는 뭘 훔친 거야? 동굴 안에 있는 보물이야. 바라크라는 상인이 숨겨놓았어. 아, 동굴에 보관되어 있던 물건을 가져와 달라고 했던 상인 말이로군. 기분 나쁜 녀석이었어. 들어봐. 그 바라크란 녀석 완전 악덕 상인이라고. 비리로 체포된 아바라스 대신관의 상인으로 뇌물로 보낼 물건을 로제로 바꾸는 담당이었어. 여기 숨겨진 것들도 겉으로 드러낼 수 없는 것들이야. 과연 어쩐지 이상한 곳에 숨겨져 있다 했어. 그러니까 나는 완전 좋은 도둑이라고. 헤헤, 알았지? 뭘 우쭐대고 있는 거야? 도둑질에 좋은 게 어딨어. 타인의 물건을 훔치면 뭔가를 잃게 돼. 결국에는 마음속이 비어버리게 되고 말아. 뭐야? 생각해주는 척 말하기는? 아빠랑 엄마가 없이 혼자서 이렇게 살아왔어. 네가 뭐 알기나 해? 알아. 나도 같은 처지였으니까. 에? 루티스. 지금에서야 정말 후회하고 있어. 양심을 팔았었다고 생각하니. 너라면 늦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게 좋아. 에, 아무래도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 같네? 의기양양한 척했지만 그저 응석이었을 뿐이야. 힘들다고 생각하는 건 너뿐만이 아니야. 뭐, 설교는 그 정도로 해도. 그것보다 루키어스, 상인이 숨겨둔 것들을 길드에 가져다 주지 않겠어? 사정이 있는 물건이라도 당사자에게 돌려줘야겠지. 그건 상관없지만. 너희들은 어떻게 할 작정이야?
꼭 가야 할 곳이 있어서 말이야. 발크드로 돌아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 알았어. 어빈, 루티스. 도와줘서 고마워. 이 빚은 언젠가 갚겠어. 어이, 나한테는? 너는 나에게 커다란 빚이 있을 텐데 이런 걸로 갚았다고 말할 참이야? 지미? 발크드로 돌아가자. 아이, 알았다니까. 부탁이니까 귀를 잡아당기지 말아줘. 아이, 알았다고. 가버렸구나. 그럼 우리들도 키트 마을로 서두를까? 꽤나 시간을 지체해버렸어. 하지만 그 오크틈의 사도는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모르겠어. 하지만 좋지 않은 예감이 들어. 앞으로도 조심하는 게 좋겠어. 자, 여기서 돌아가야 되는데 문제는 직접 걸어가야 되는 거죠? 키트 샛길 서쪽이죠? 저장하고.
Running through the pixelated night, jumping over obstacles with all my might, collecting coins, reaching for the sky. In this cute little world, I'm gonna fly. Dodging enemies with pixel precision, finding secret paths with my intuition. Every level brings a brand new.